여기 뭐가
안녕하세요. 갑자기 공항입니다. 그래서 오늘이 9월 29일이에요. 진짜 마지막 끝자락을 잡고 휴가를 제주도로 갑니다. 집이 약간 신의 한 수야. 완전 맛있다. 진짜 맛있다. 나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친구여, 친구여.
원래 전후.
응. 오늘도 이 언니랑 같이 가는데 <laughs> 첫날은 호캉스를 할 거고 둘째 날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희가 아주 엄청난 것도 준비했거든요. 뭔지는 가서 보여드릴게요. 제주도에서 일단 만나요. 여행 간다고 들떠서 완전 가을가을하게 입었더니 더워.
내가 더울 거라고 했지?
너무 더워.
아니, 어때?
참아, 패션을 위해. 가을가을해?
완전. 내가 절대 못 입는 브라운.
우리 차이를 한번 보여드리자. 이 핑크 공주와 <laughs> 가을 공주의 만남.
너 레모네이드 마실래? 뭐 마실? 너 마셔. 얼마 차이 안 나서. 레모네이드 먹을래?
언니, 이거 세워놔봐. 엄청 귀엽다고? 어, 우리 거다.
네.
결제할게요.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레모네이드 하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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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여기 언니 잘 나와. 뭔가 뽀샤시해.
チャック付き透明ビニール袋に一つずつ入れて持ち込みが可能です。
어때요? 테무에서 안경을 샀고. 네? 사자? 내일을 가을가을하게 바꿨답니다. 제주도로 출발. 렌트카 찾으러 갑니다. 안 기다리고 바로바로 탔어요. 아주 나이스한 타이밍이야. 여기 앞에서 제 프로필을 검색해서 보고 계세요. 너무 부끄러워. 제가 오늘이 제일 소원처럼 생겼나 봐요. 원래 이 정도 아닌데. 짜잔! 저희의 오픈카입니다. <laughs> 미니쿠퍼 귀엽죠? 이거 언니 문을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어. 아, 이거다 이거다. 언니 이거 뚜껑 어떻게 열어?
잠깐만.
여러분 도와주세요. 이거 문 여는 법 아시는 분. 아 이거다 이거다.
그래? 우와!
아, 이거다! 우와! 우와! <laughs> 언니! 어, 뭐야?
열리고 이거밖에 안 열려?
아, 잠깐.
이게 다 열린 거야?
아니야. 그럴 리가. 오, 오, 오.
아, 계속 당겨. 어때? 멋쟁이 언니 같아.
그럼 가요.
언니 이 view 어때? 그냥 봐. <laughs> 그냥 봐봐. 이게 최선이야. 언니 블루투스 이런 것도 하고 가자.
연결해서 뭐 하는 건데?
노래.
나 음악 없어 안 쓰는데?
대박이야. 언니 할 수 있는 게 없네. 언니 근데 이런 데 너무 예쁘다. 그냥 길 자체가 약간 힐링이다. 제주도 온 것 같아. 제주도 느낌이 나. 제 눈에 지금 프레임이 씌워져 있나 봐요. 저기 이거 아무것도 아닌 밭이 있는데 약간 녹차밭의 느낌으로 보인달까? 너무 예뻐요. 미국 같아.
그쪽에서 찍어야겠다.
꺼지니까 섞지 마.
시그니처 2개 시키길 잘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 완전 부드러워. 빵 같아. 너무 맛있는데?
아니 그날 네가 찍어준 날 그거
안에 복숭아가 장난 아니야, 언니.
아니 근데 지금 여기 너무 예뻐.
장난 아니야 들어있어, 복숭아가. 완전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래? 안 시켰으면 큰일 났어. 진짜 오렌지 팡팡 맛이야.
복숭아인데 오렌지 팡팡?
아, 복숭아.
예쁘게 해가 들어.
언니 여기 잘하네.
응.
그지? 잘 안 잘리지?
나 칼 갈아야겠네. 우리 집에 칼 가는 거 있는데.
칼 갈아, 언니? 무서워. 상상하니까 집에서.
나는 아니 근데 내 거 주방 칼은 겉에가 다 블랙이더라.
<laughs> 집에서. 칼 날도?
응.
그런 거 잘 안 잘리잖아.
몰라 그냥 엄마가
어머님이 주셨으면 잘 잘리시겠지. <laughs> 거의 간장종지.
오래됐으니까 이제. 근데 잔 예쁘다.
여기다가 다른 거 먹어도 좋을 것 같잖아. 사케나.
응.
<laughs> 언니 막 나랑 똑같이 <laughs> 사케 먹으려고. 안경을.
나도 약간 그렇게 깨지지.
어때요?
얌전.
아니 제가 너무 가고 싶은 점심집이 있어서 그거는 딱 박아놨는데 제가 검색했을 때는 한 19분 걸렸거든요. 근데 언니가 49분? 그 정도 걸린다는 거예요. 아닌데? 여기를 가려고 그 숙소를 난 잡은 거란 말이야. 그 위치에. 근데 여기 우럭조림이 그렇게 맛있대. 언니 40분 걸려. 어떡해?
대안이 있나 찾아보고.
아!
근데 거기가 공항 쪽이랑은 좀 가깝나?
아니? 내가 고생하면 돼.
도착! 너무 힘들었다. 침대방이었는데 온돌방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셨어요.
더블 침대.
수영하러 갈 거야. 여러분, 호텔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옷을 갈아입고 대망의 수영을 하러 갈 거예요. 사실 수영을 너무 여기서 하고 싶어가지고 이 호텔을 선택한 게 크거든요. 수영도 해야 되고 하니까 또 여러모로 챙겨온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짠! 바로 이 친구입니다. 이거는 지노마스터의 질유산균인데요. 질유래 유산균은 원래는 이렇게 장에만 좋은 유산균인데 이거는 사실 뭐 불규칙한 뭔가 생활 습관이나 사우나, 수영장 같이 좀 습기 있고 열기가 있는 그런 공간에 노출될 때 그 유익균과 유해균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저희의 이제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챙겨 먹어줌으로써 그 밸런스가 깨지지 않게 도움을 주고 장 건강과 질 건강을 한 번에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영양제입니다. 그리고 역시 올리브영에서 1등하는 제품이어가지고 리뷰도 엄청 좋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투어 갈 때도 그렇고 영양제를 챙겨 다니거든요. 제가 얘는 이렇게 따로 가지고 온 게 원래 유산균을 여러분 냉장 보관해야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요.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유산균은 무조건 냉장 보관을 해야 되는 유산균이어서 휴대를 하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자체적으로 전용 용기다 보니까 이렇게 들고 다닐 수가 있어서 챙겨 다니기가 너무 간편하고 특히 오늘처럼 수영장을 가거나 하는 날에는 더더욱이나 밸런스 케어를 위해서 꼭 챙겨 먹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네, 그리고 너무 중요한 게 이 지노마스터가 W케어 전문 브랜드로 rebranding이 되면서 새롭게 이렇게 패키지도 바뀌었거든요. 너무너무 예쁘게. <laughs> 그럼 일단 이것도 하나 챙겨 먹고 그리고 수영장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오면은 짬뽕을 먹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짬뽕을 먹으려고 온 거야, 아닌가? 약간 수영장을 하러 왔다고 하고 수영장에서 짬뽕을 먹으러 온 거거든요. 그래서 얼른 준비를 하고 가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수영장 갈 준비를 했는데 그 전에 유산균을 하나 먹어주고 갈게요. 얘가 크기가 엄청 작아요. 요렇게. 제가 큰 알약을 잘 못 먹거든요. 다른 거랑 한번 비교하면 밀크시슬이거든요. 요 정도 차이가 나요. 삼키는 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엄청 쉽게 삼키실 수 있거든요. 얘를 하나 먹어주고 갈게요. 가볼까요? 우리 맥주를 <laughs> 먹습니다. 그래서 전 보수적인 사람이라 좀 감출게요. 짠해볼까요? <laughs> 나도 근데 물놀이 너무 좋아. 수영도 못하는 사람끼리.
어. 아.
<laughs> 우리는 두 개나 받았지롱.
바나나.
<laughs> 잠깐 나 앞으로 안 가자. 언니 가야지. 언니 발 안 닿고 편하게 했어. 야, 나 할 수 있어. 발 안 닿아야 돼. 더 잘해. 발 안 닿아야 돼.
나 안 가. 야, 왜 이렇게 못 돌아?
언니, 야, 자 여기 봐봐. 누가 세 바퀴 더 빨리 도나.
아, 잠깐만, 잠시.
여기 봐, 여기 봐.
어지러워.
시작.
잠깐 다시 해.
나야. 다 했어. 한 번 더 다시 해볼래? 두 바퀴 돌기?
그래. 시작. 야, 내가 빠르잖아.
여러분 고대하던 짬뽕. <laughs> 내가 이거 먹으려 제주에 온 거거든. 열어주세요. 장난 아니야.
야, 냄새가 진짜 좋다.
그치? 어때요? <laughs> 예쁜가요?
말해 뭐해, 너무 좋지.
충격적인데 언니?
마음이 너무 아프다. 이거 진짜 바람 때문이라고?
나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요. 여기 지금 커튼이 쳐가지고 저희가 얼마 먹지 않은 이 생맥주와 이게 지금 다 엎어져. 심지어 이거 언니 깨지기 전이었어.
생맥주 아까워. 아니, 이거 안 깨지는 플라스틱이야.
플라스틱이야?
어.
아! 공연을 보고 있어요. YMCA.
와 EMCA. 와 EMCA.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가능했어. 알겠다.
와 EMCA. 와 EMCA.
따라했어. 여기 봐주세요.
지금 꼬락소니가 좀 말이 아니지만 어제 혜인 언니와 얘기하다가 거의 새벽 4시 넘어서 잤거든요. 그래가지고 꼬락소니가 <laughs> 말이 아니지만 또 여기 조식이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조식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지노마스터 유산균을 하나 챙겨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지노마스터가 10월 달부터 올리브영에서 기획전을 시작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조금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한번 경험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알약이 너무 작아서 그냥 먹기가 편해.
스테이크와 해장쌀국수, 짜장면. 혜연이를 잃었어요. 뭘 뜨고 있는 거지? 바다 앞에 이런 카페가 미쳤어. 여기 자리를 잡기가 아주 힘들었다고요? 하지만 혜인 언니의 눈썰미로 명당을 차지했지. 얘는 한라봉이.
이거 무릎 내려놓. <laughs> 너무 이렇게 민동하게.
<laughs> 제가 눈이 지금 너무 침침하고 눈이 너무 피곤해서 인공 눈물을 넣어야겠다고 해서 혜인 언니한테도 하나를 줬거든요. 근데 혜인 언니가 보더니 잠깐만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 하니까 사용기한이 24년 2월 4일. 제가 눈이 침침했던 이유를 찾았어요. 이유는 가까이에 있었다. 누구야? 누가 내 가방에 이게 있었어. 내 가방에. 나 원래 잘 안 들고 다니는데. 이거 암살 시도 아니야? 누가 나를 암살하였는가? 못 먹을 뻔했던 술집이잖아. 그녀는 먹지 않은 매너. 김치찌개. 제주도에 왔으니 한라산. 이것 때문에 나왔지. 그게 너무 웃겨. 이거 아니었으면 안 나왔을 거잖아. 둘 다. 맛있는데? 얘 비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 비계가 많다. 오, 그러네.
이거 물어볼까?
물어볼까?
이거 비계가 너무 많은. 아,
밥이랑 너무 뜨거운데 목인데 너무 뜨겁지 않아?
누가 나를 암살하였는가?
어쩐지 왜 이렇게 안 식나?
어휴.
깻잎도 달랄까?
나도 깻잎을 좋아. 왜냐면 먹기가 편해.
나는 그 깻잎 그 향이 맛있어.
좋아? 한국인이래. 깻잎 사랑해.
어릴 때 먹어보자. 아, 나 배 아파. 배 아파. 나 소리 너무
호해줘.
양 딱 적당한 것 같아.
나도.
다른 종류 먹고 싶은.
딱새우회. 지금 시킬래?
응.
안녕. 저희 딱새우회랑 매운탕 시켰거든요. 집에 가서 먹을 거예요. 지금 배달이 온다 그래가지고 아급히 <laughs> 아주 그냥 아급히 가는 중입니다. 약간 무서워요.
항상 맨날 가는 집 가는 길이다.
언니 왜 이렇게 쬐까네?
그러면 갈수. 쬐까네?
너무 쬐까네. <laughs>
길게 찍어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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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쬐까네. 저희 숙소를 보여드릴게요. 3층인가 4층짜리거든요. 이렇게 올라가면 짐을 좀 풀어놨는데 무시해주세요. <laughs> 이런 거실이 하나 있고 또 올라가면 여기 이런 감성 부엌이 있고요. 여기서 먹을 거예요. 3층을 또 올라가면 이렇게 침실이 있답니다. 빔 프로젝트도 있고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올라가면 다락방이 있어요. 바깥에는 난리가 나 있지만 이렇게 벌레 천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 지금 씻고 왔어요.
딱새우.
근데 얄쌍한 딱새우.
아기 딱새우.
새끼.
너 먹을 수 있지 이거?
전복 안 먹어?
까만 부분은 안 먹어.
까만 부분이 뭐야?
아니 이거 봐. 이건 뭐야?
이거 전복이라니까 뒤집으면?
아, 뒤집으면 전복이야.
전복 껍질 까서 여기 지금 살 발라준 거잖아. 얘 안 먹겠대요. 얘는 그냥 껍데기예요.
아, 진짜 웃겨. 근데 다 먹으면 잠깐만.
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예요. 짠!
짠!
언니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진짜 시원해.
딱새우 언니 먹어봐? 응. 살짝, 살짝 고. 먹겠습니다, 딱새우. 아니 최대한 끝을 작자.
이게 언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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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끄트머리를.
그래, 그렇게 거기를 하면은 그래 그래 그거야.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오늘 혜인 언니에게 반한 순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여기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숙소를 빌렸어요. 근데 이렇게 주차를 했는데 되게 특이한 요만한 크기의 얼핏 보면 거미 같았잖아.
맞아.
그런 게 근데 되게 커. 이만해. 근데 걔네가 한 30마리 문 앞에 있는 거예요. 온 차를 걔네들이 뒤덮어. 근데 우리 오픈카기 때문에 차 뚜껑을 열고 캐리어를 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일단 병적으로 벌레를 싫어하거든요. 이 언니가 더한 사람이에요. 근데 입구에서 그런 심각한 상황을 맞닥뜨린 거예요. 그래서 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호텔을 잡아서 그냥 그 호텔로 갈까. 이 돈을 버리더라도 그 생각을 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심지어 다음에 저녁 막 예약도 해 있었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결론을 낸 게 어떻게 했냐면 작전을 짰지.
최대한 벌레 없는 쪽으로 가서 캐리어를 다 두 개를 다 빼. 다시 그 오픈카를 닫아. 그런 다음에 내가 그 앞쪽에다가 바로 주차를 해. 그럼 언니가 캐리어 두 개를 끌고 현관 앞까지 와. 그러면 후다닥 들어가자. 근데 이제 일단 그 현관에도.
한강 가면 여러분 날벌레 작은 거 모여있잖아.
그게 막, 날벌레가 엄청 수십 마리 있는데 그게 큰 거야.
그게 큰 거야. 맞아, 큰 거야. 근데 그게 현관문 앞에도 난리였고 어제 난리였어. 그래서 언니가 후다다다 그걸 뚫고 이렇게 가가지고 언니는 들어갔어. 성공을 한 거지. 그리고 난 차에 혼자 남겨진 거야. 아, 이제 내리자 하고 1, 2, 3을 속으로 셌어. 3, 하는데 숙소에서 진짜 히어로야. 갑자기 언니가 도로 나오는 거야. 장우산을 하나 들고 나와. 소정아! 내가 우산을 겟했어! 빨리 나와! 이러면서 우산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핀 상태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전쟁터로. 그게 너무 감동. 여러분 이런 친구 하나 있으면 진짜 성공한 인생. 너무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이걸 너무 말하고 싶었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니 전우야.
맞아.
한산해.
우리 전우야.
전우여, 친구여, 친구여.
벌레 전우.
난 또 이거 반대.
보이는
난 얇은 건 싫고 두꺼운 게 차라리 나. 그 얇은 다리가 싫어.
네가 생각하는 두꺼운 거 뭐야?
개구리?
개구리는 벌레가 아니잖아.
예를 들면 안 무는 벌레야. 거미야. 털 달린 그 내가 맨날 이 얘기하거든?
타란툴라? 타란툴라랑 뱀이랑? 그럼 난 타란툴라.
난 뱀이야.
뱀.
난 뭐가 싫냐면 난 다리가 싫은 거야. 그 벌레의 그 얄쌍한 다리 여러 개가 달려있는 그 다리가 싫은 거야. 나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나도 다리가 있는데. <laughs> 나도 지금 다리가 있는데! <laughs> 맛집의 향기가 나. 이거 먹으려고 1시간 왔습니다. 1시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먹으려고 1시간을.
왜?
살이
너무 너무 통통해?
너무 통통하고. 이야, 장난 아니야.
그러네.
잘 먹겠습니다.
그냥 간이 딱 좋은데?
이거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갈치조림도 먹고 싶어. 그 무랑 뭔지 알지?
어, 야, 이거 무다.
무야?
무 아니야?
<laughs> 무다.
무다.
아, 그렇네. 언니, 무 없어?
더 잘라서 먹어 진짜 같아.
맛있어. 약간 그런.
국물을 살짝 이렇게 떠서
그러니까 나 이걸 그렇게 하려고.
하면 되잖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비주얼이.
이렇게 먹어야 되네. 그지? 반찬도 다 잘합니다. 잘하셔요.
나 집에 못 가겠다.
완전 새끼다. 쟤 널브러져 있는 것 봐.
나 여기 앉아야 될 것 같아.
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별로 안 어울리긴 하는데.
언니 봐.
왕모기다!
아니 왜 모기, 나 모기 원래 물리지도 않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모기를 물리는 거야? 언니 한 번도 안 물렸잖아.
나랑 있어서다. 진짜로 모기가 AB형 피 별로 안 맛있나 봐.
그래?
나 다.
그럼 여기를 도대체 어떻게 물고 간 거야? 여기 그 내가 싫어하는 그 다리가 안 떴다는 거잖아.
어.
잠깐만.
바람이 너무 좋아.
지금 2시 반, 우리 생각을 잘해야겠다.
우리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나가면서 저쪽에서 사진 조금 찍고 소품샵 거기 갔다가
우리가 여기서 몇 시에 출발해야?
1시간 걸리니까 3시 10분에는 출발해야 될 것 같거든?
그래.
그럼 얼마 없어.
3시 10분, 35분 남았네?
갑자기 왜?
바쁘네.
근데 소품샵에 살 거 없으면 그냥 사진 찍고 바로 해안도로부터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냥 가자. 응, 맞아. 소품샵 하나 갔으니까.
응, 경유를 하고 됐어. 이렇게 우린 갈 거야. <laughs> 저는 공항에서 언니의 심부름 마음샌드를 사가지고 갈 거예요. 그게 뭔지 몰랐는데 제주도에만 판다고 하더라고요. 가보겠습니다. 공항에서 밥 먹고 이제 집에 갑니다. 밥 안 먹으려고 했는데 저희 둘 다 옷 갈아입고 광명 찾았어요. 여러분 안녕. 여행 끝. 나 잘 못 찍은 것 같아. 근데 이번 여행 미안합니다.
빠빠이.
아, 손이 없네.